시청을 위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1. 5대5 시합. 2. 하프코트에서 man offense 상황. 3. 그 상황에서 공격을 어떻게 할지 모르는 농구 초보자를 위한 내용입니다. 하프코트는 공격자 5명만 있으면 꽤 넓은 공간입니다. 그러나 수비자 5명 포함 총 10명이 있으면 좁은 공간입니다. 모큰코 판단에 하프코트의 적절한 인원은 6명, 즉 3대3 경기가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5대5 경기에서는 좁은 공간이라 농구 초보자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농구 초보자가 동료에게 지시를 하거나 무리하게 1대1 공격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농구 초보자는 패스받아 on-ball 공격자가 되면 소위 쫄아 다시 패스하기 바쁘거나 볼이 없는 off-ball 초보자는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몰라 소극적인 초보자는 제자리에서 서 있는 경우가 많고 적극적인 초보자는 동료의 플레이를 방해합니다. 따라서 off-ball 초보자는 자신이 움직이면 수비자도 따라 움직인다는 인식을 갖고 경기해야 합니다. 이런 인식이 없으면 off-ball 상황에서 볼만 쫓아다니며 이곳저곳에서 동료의 공격을 방해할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고등학생이 커버할 수 있는 수비 범위는 4m, 뛰어난 엘리트 선수의 수비 범위는 6m라고 합니다. 4m, 6m가 선뜻 짐작이 안 되면 잠시 화면을 통해 상상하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4m 안에 두 명이 뭉쳐있지 말라는 것인데 적극적인 초보자는 볼만 쫓아 on-ball 공격자의 4m 안으로 들어가는 실수를 하는 것입니다. 득점 성공해서 다행이지 나쁜 간격의 예시 영상입니다. 반대로 6m 이상 멀리 떨어져 있으면 패스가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혹시 패스가 오더라도 비행시간 때문에 수비자가 다시 접근하게 되어 공격이 여의치 않게 됩니다. 따라서 공격자 5명 간의 이상적인 간격은 4에서 6m이며 이것은 하프코트를 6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각의 영역에 공격자 1명이 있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코트 위에 있는 선수의 위치와 간격을 코트 밸런스라고 하고 앞서 말한 6분할 코트 이미지를 기초로 팀에 맞는 코트 밸런스를 선정할 수 있습니다. 아웃사이드 영역에서 주로 공격하면 outside man, 인사이드 영역에서 주로 공격하면 inside man이라고 하는데 3명 바깥에 2명이 안에 있으면 3 out 2 in, 4명 바깥에 1명이 안에 있으면 4 out 1 in, 센터를 배치하지 않고 모두 바깥에 있는 5 아웃, 보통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코트 밸런스를 유지하며 공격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2 out 3 in 형태는 잘 사용하지 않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2 out 3 in 형태는 코트 밸런스가 맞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인사이드에 많은 선수가 있어 인사이드의 득점이 여의치 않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통해 확인 바랍니다.
따라서 코트 밸런스의 핵심 선수는 인사이드의 big man입니다. 어떻게 공격할지 모르는 아웃사이드 초보자는 big man의 위치를 파악하고 그와 간격을 유지하려고 노력해보세요. 반드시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한 개의 영역에 두 명의 선수가 아웃사이드에 뭉쳐있는 나쁜 스페이싱 예시 영상입니다. On-ball 공격자와 screener의 간격이 너무 가깝고 코트 중앙에서 공격하다 보니 ball side, weak side 구분이 모호합니다. 포스트에 볼 넣어주고 나서 공격을 편하게 하라고 먼 쪽으로 이동해야 하는데 왜 그 앞으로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서 이상적인 간격을 위해 코트를 6개로 나누었습니다. 원칙은 각각의 영역에 2명 이상의 공격자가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경기 중 한 개의 영역에 2명의 공격자가 있는 경우도 발생하는데 그럴 때 사용하는 유용한 팁이 있습니다. 2명 중 누구라도 off-ball 스크린을 걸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스크린을 받아 사용하면 됩니다. 각각의 영역에 한 명이 있는 것이 원칙이지만 스크린의 종류인 hand-off, pick and roll을 하기 위해 두 명이 뭉치게 되는 것은 예외입니다. 경기 중에는 open space를 발견하고 컷하는 공격자가 나타납니다. 그렇게 되면 컷 공격을 했던 공격자의 공간이 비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그 근처에 있는 off-ball 공격자는 그곳으로 빠르게 이동하게 되면 좋은 찬스가 발생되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3은 커트했으나 패스가 오지 않아 코너로 나오고 2가 비어져 있던 공간으로 이동했습니다. 6개의 영역, 5명의 공격자, 그리고 누군가의 움직임으로 비어져 있는 영역을 메꾸거나 이동하는 것을 replacing이라고 합니다. On-ball 공격자 1은 볼 사이드에 사람이 많아 공격이 쉽지 않은 것을 알고 비어져 있는 공간으로 이동했고 공격자 3도 윙으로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공격에서는 replacing이 수시로 이루어집니다. 스마트한 공격자는 패스 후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비어져 있는 공간을 찾아 이동합니다. 지금까지 공격에서 어떻게 할지 모르는 농구 초보자를 위해 spacing에 대해 많은 얘기를 했으니 여기서 중간 요약하고 이어서 매우 중요한 공격의 타이밍에 관한 것을 말하려고 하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농구 초보자 탈출을 위한 스페이싱 1. 4m 안에 2명의 공격자가 뭉쳐있지 말고 on-ball 공격자의 4m 밖에 있으세요. 2. 하프 코트를 6분할한 것을 기억하세요.
3. 6불안의 원칙은 각각의 영역에 한 명씩 있는 것이지만 pick and roll, handoff는 예외입니다. 4. 한 개의 영역에 두 명의 공격자가 있게 되면 off-ball 스크린을 사용하세요. 5. 커트 공격을 했다가 패스가 오지 않으면 동료의 공격을 위해 3점 라인 밖으로 나와 코너, 윙에 대기하세요. 멈추는 것도 공격하는 것입니다. 6. Replacing을 꼭 기억하고 그곳을 노려 이동하세요. 좋은 catch and shoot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패스가 날아가는 동안의 시간을 패스의 비행 시간이라고 하는데 볼이 비행 중에 커트하게 되면 open space에 도착해서도 패스 받기 위해 기다려야 합니다. 그 시간에 수비자도 뒤따라오게 됩니다. Pick and roll 상황입니다. 드리블 공격자는 드리블이 끝나야 슛이나 패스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드리블이 끝나는 시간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드리블이 끝나기도 전에 움직여 수비자를 끌어당겼습니다. 차라리 움직이지 않고 패스 받거나 아니면은 드리블이 끝날 시점에 움직이면 좋은 찬스가 발생합니다. 농구 초보는 off-ball 상황에서 빈 공간을 노려 빠르게 이동해도 앞서 말한 것을 몰라 스스로 찬스를 죽이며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 공격을 위해 움직이려면 1. 패스의 비행 시간이 끝나기 직전에, 2. 드리블이 끝나기 직전에 움직이는 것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니 꼭 기억했다가 사용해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니 부탁드리겠습니다.